Oh yeah. Oh yeah, oh yeah. <laughs> 여기 너무 예쁘다. 마가렛 리버 같다.
What's two plus ten? What's two plus ten?
좋아하네.
While we're in here, these blue areas on our map are our water areas.
예. 예.
You'll well pick up and play with and um, cl- climb all over.
오.
네, 안녕하세요. 호주액션 민입니다. 저희는 오늘 퍼스 도시 한가운데에 있는 리오틴토 네이처스케이프 킹스파크에 왔습니다.
Pretty flowers.
이 공원이 만들어진 이유는 도시에 사는 어린이들에게 자연 환경의 경험을 주고 그 안에서 뛰어놀게 하기 위함이라고 합니다.
Yeah.
도시 한가운데 있지만 이 공원 안에 들어오면 전혀 도시 안에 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인공 냇물과 폭포수가 있어서 아이들이 물장난치고 놀기가 너무 좋습니다. 지호와 빌리는 물 안에 너무 들어가고 싶어 했습니다. 여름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붐빈다고 하네요. 다음에 이곳에 올 때는 아이들의 수영복과 여분의 옷을 챙겨와야겠습니다.
이 나무는 뿌리가 위로 올라가 있고 이 열매 쪽, 이 밑으로 가 있는 거꾸로 나무예요. 어, 신기해요. 나무가 위로. 갑자기 그 채식주의자 책이 생각나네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주인공 영애가 이렇게
어. 영애다.
And that one and that one.
유부나무 샀다. 괜찮아 이제? 너무 신기하다 이거 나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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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진 찍어서 윤영님한테 보내줘?
어, 그것도 좋겠다.
어.
이놈.
놀이기구들은 뱀과 도마뱀의 모양을 따서 만들어졌고 아이들이 몸을 움직이며 올라타고 내려가고 점프하며 신나게 놀 수 있는 자연공원입니다.
You can do it.
네, 네.
<laughs>
예이.
아유, 가족 묘기 묘기 타임이야. 가족의 묘기 타임.
Water? Any money in there?
Sorry.
안 묻었고.
Oh yeah, 아빠 wave one more time.
이렇게 마이클 잭슨 brother. 가자. 와. 먹어요. 한번 제가 잘라드릴게요. 어우, 짜자. 잘라. 그 죄송한데요. 이거 한 번 쟁반에서 두 번으로. 뜨거워요. 조심해요.
A few minutes later.
호주 액션!